오늘은 음, 고민이 찾아올 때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고민이 찾아올 때 첫 번째 사울을 통해서 우리가 아, 하나님 이렇게 어떻게 사울이 아, 그의 인생을 살았는지, 또 두 번째로 어, 다윗의 경우를 통해서 고민이 생겼을 때 어떻게 했는지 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고민이 생기셨을 때 어떻게 하셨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볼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많은 고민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 고민이란 그냥 잠깐 이렇게 사춘기에 하는 그런 고민이나 혹은 뭐 그런 단순한 어떤 문제에 대한 고민이 아니고 인생의 그 근본이 걸린 그런 고민이며, 또 인생에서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그것을 눈앞에 두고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에 대한 그런 걱정과 근심과 고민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민하셨을까? 이렇게 먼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수님이 고민하신 적이 있으셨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셔서 물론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오셨지만 늘 하나님의 뜻을 알았고 또 하나님 본인이 하나님이시기에 고민이 있으셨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사실 그 하나님조차도 심지어 고심하시는 때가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사람을 심판하실 때 함부로 하시는 게 아니라 깊이 고심하시고 그런 흔적이 성경에 많이 나오거든요. 예를 들어 사울을 이스라엘의 처음에 왕으로 세웠는데 하나님 말씀을 분명히 들을 것 같았고 또 이렇게 겸손한 그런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에게 몇 번의 기회를 주어도 그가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을 때, 성경에 그렇게 직접적으로 언급이 안 되긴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그걸 보고서 이렇게 마음 아파하시고 고민했을 거예요. 우리도 자녀를 기르다 보면 자녀가 어렸을 때 뭘 이렇게 잘못하잖아요. 믿어주고 이렇게 했는데 잘못할 때 그게 누가 아이를 막 야단치고 말이죠, 벌 주고 말이죠, 그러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부모가. 근데 그렇게 하지 않을 때 막 다시 하니 다 지금이라도 하지 않았으면 하지 않았으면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서도 그 자녀, 그 사울을 벌 주시기 전에 늘 그 고민했던 그 흔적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은 우리는 예수님의 고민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 고민이 찾아온 적이 있었을까? 성경에 보면 분명히 고민하셨다 이렇게 말한 부분도 있지만 그건 나중에 다음 조금 이따 생각을 해볼 거고, 가장 먼저 예수님에게 큰 일이 하나 있었어요. 사람, 음, 사람의 그 모든 행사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어, 사람을 만나는 것 같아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일이 무엇이냐면 일반적으로 말할 때 결혼입니다. 결혼. 내가 어떤 사람과 결혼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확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한 사람은 아주 어, 이렇게 예수님을 잘 믿는 어떤 아가씨가 하나 있었어요. 젊은 스물세 살의 아가씨였어요. 그런데 이제 어떤 남자가, 멋있게 생긴 남자가 어, 결혼하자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남자는 이렇게 사귀면서 알게, 알게 됐는데 예수님을 믿어본 적도 없고 믿을 생각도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뭐 누구냐고. 아, 나는 그렇게 믿지 않는다고. 이렇게 처음부터 말을 해놓은 거예요. 근데 이 아가씨는 이 사람이 너무나 좋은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이 남자는 예수님을 믿고 싶은 생각도 없고 하나님을 믿고 싶은 생각도 없고 뭐 그런 건 전혀 생각해 본 적도 없어요. 둘이 계속 데이트를 하고 만나고 했는데도 여전히 그 남자는 그런 생각이 없는 거예요. 이럴 때 이제 어 제가 이 남자와 결혼을 해야 될까요? 예, 나중에 결혼해서 나는 예수님을 믿고 이 사람은 안 믿고 그렇게 되는데 나중에는 함께 예수님을 믿게 될까요? 이런 일들을 고민을 많이 어, 이렇게 하게 됩니다. 또 거꾸로는 경우도 있어요. 남자가 예수님을 잘 믿는데 여자는 전혀 예수님을 믿을 마음이 없어요. 나는 예수님 그렇게 하나님 믿을 생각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 통계적으로 볼 때에 어, 이 배우자가, 결혼한 배우자가, 믿지 않는 배우자가 주님을 어, 알게 될 경우가 정말 희박합니다. 오히려 교회 가는 거 못 가게 하고 어, 또 그리고 십일조 헌금 같은 거 드리는 거 못 하게 하고, 그래서 계속 싸우고 힘든 일이 벌어진대요. 이제 그러니까 어, 생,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너무나 다른 거죠. 반면에 또 이렇게 그런 마음이 없더라도 내가 내 아내를 사랑하니까, 내 남편을 사랑하니까 저 사람이 저렇게 믿는 그 하나님을 나도 믿어볼까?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아주 적대요. 그래서 이제 결국 어 이제 어려움을 많이 겪는다고 합니다. 자, 이제 어 배우자를 만나는 경우, 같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만나면 얼마나 좋고 편안하겠어요. 서로 이렇게 마음을 합해서 그런 걸 비전을 합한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함께 인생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이 저쪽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같이 걸어가는 그 걸음과 하나님은 이쪽으로 부르시는데 다른 한 사람은 저쪽으로 가는 것과 너무 다를 거예요.
이제 어쨌든 결혼이라는 것이 이렇게 사람을 만난다고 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사기꾼을 만나면 사기를 맞고, 좋은 사람을 만나면 서로 격려하면서 힘차게 하나가 되고 점점 더 성공하고 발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 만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아무나 만나면 안, 안 돼. 친구조차도 나쁜 사람을 친구로 만나는 것은 물론 그 사람을 어, 예수, 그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혹은 그 사람을 사랑해주고 내 걸 나눠주기 위해서는 그런 게 필요하지만 그런 사람을 진정한 내 가슴속에 친구로 맞아들이면 안 되는 거죠. 그건 다른 얘기예요. 자, 이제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어요. 처음에는 베드로, 또 안드레, 야고보, 요한 하나씩 하나씩 제자로 부르셨는데 다, 다 제자예요. 마세테스. 다 이렇게 나를 따라오너라. 너희로 내가 이렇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그래서 사람을 이렇게 생명을 구해주는 어부가 되는 걸로 되는 사람들로 부르셨어요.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많이 모인 거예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뭐 추측해 보건대 오십 명에서 백 명 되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위에 따라다니면서 막 떡도 먹고 주신 떡도 먹고 이런저런 모양으로 많이 이제 예수님 주위에 처음에 모여들었습니다. 예, 나중에 이런 떡의 기적은 나중에 있는 일이지만 초반에 예수님이 이렇게 다니시면서 어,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할 때 벌써 많은 사람이 모여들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 고민이 생긴 거예요. 왜냐하면 제자들이 많이 모였는데 그들 중에 그 자기의 충성된 제자로 열두 명을 뽑기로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있는데 아, 너는 아니고 너는 들어오고 이렇게 이제 뽑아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사실 쉽지 않습니다. 반에서 이렇게 상을 줄 때도 몇, 몇 점, 몇 성을 다 주고 싶지 안 주고 싶은 선생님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아유, 요까지 세 명밖에 뭐 오십 명 있는데 세 명밖에 못 준다. 그럴 때 사 등은 얼마나 아, 아쉬워. 사 등은 조금 못해서 전 상을 못 받는 거예요. 그 아쉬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도 막 아, 누구를 제자로 뽑을까? 그럴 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시게 됐어요. 예수님이 이제 고민하시죠. 아, 누구를, 누구를 뽑아야 될까? 그래 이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셨대요. 예수님이 기도하러 산으로 가셔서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대요. 성경에 보면 하나, 예수님이 밤이 새도록 기도했다 그런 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그냥 습관에 따라 기도하러 가셨다 그렇게 말하지, 밤이 새도록, 여기는 이 원어에 밤이 새도록이라는 그, 음, 그, 라는 말이 이제 그리고에 여기 성경이 쓰여진 그리고에 있는데, 보통, 보통 그 닉스, 닉스라는 말이 이제 밤인데 밤이 새도록, 그래가지고 새도록, διά, διά는 through, through the night 이렇게 명확하게 표현을 했어요. 명확하게. 밤이 새도록 예수님이 기도하신 거예요. 그냥 쉬운 문제 같으면 음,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마태, 누가 막, 막 뽑으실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밤이 새도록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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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셔서 이제 그 제자들을 어, 이렇게 불렀어요. 자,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뜻을 다 아시잖아요. 근데 왜 밤새도록 기도하셨을까? 그냥 쫑 하면 어 하나님 이렇게 생각하시는구나 하고 아는 거 아니에요? 우리도 어, 그, 그렇게 생각이 들지만 가만히 보십시오. 자녀가 엄, 어머니 아버지의 마음을 백 퍼센트 알 때도 있지만 모를 때도 있잖아요. 우리 엄마는 이런 거 좋아하셔. 근데 이런 거 좋아하실까? 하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이거 정말 좋아하는 거 맞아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관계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인데 그냥 하나님 이러실 거야 이렇게 하지 않고 분명히 하나님 예수님은 인간의 육식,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아, 이, 그러면서도 하나님이시고 그러면서도 인간이셔서 뭔가 다른 상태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께 계속 물어봤어요. 하나님 이렇게 할까요? 아버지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참 특이한 거는 예수님은 하나님을 부르실 때 아버지라고 많이 불렀어요. 아버지, 아버지라고. 그게 보통 다른 사도 바울이나 어떤 다른 제자들은 하나님, 아버지라 해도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늘 불렀고 예수님은 파더 이렇게 많이 부르신다고요. 근데 이제 이 아버지에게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아버지 이런 게 맞겠습니까? 근데 열두 명의 제자를 뽑을 때 하나님이 오케이 A 누구 B 누구 이렇게 해주시는 게 아니고 그에게 지혜와 지식을 잔뜩 넣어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분별력을 막 주셔서 막 뽑을 수 있게 해주시는 거죠. 그래 그 누구누구를 뽑을 때 어떻게 뽑을 것이냐 어떻게 할 것이냐 그걸 하나님이 하나님과 상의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마침내 열두 제자를 다 뽑게 되었어요. 사람을 뽑는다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회사에 일할 사람을 뽑는 것도 정말 중요하고요. 어, 그런 어, 사람 한 명 뽑는 게 정말 어, 중요한 것이니까 어, 이렇게 밤새 기도했었죠. 또 특별히 그런 이유가 있는데 예수님이 처음 열두 제자를 부르셨을 때 그 중에 공부했고 또 지혜, 지식 있고 공부 학력이 좋고 어, 또 출신이 좋은 사람, 어디 좋은 지역에서 태어나서 잘 자란 사람들은 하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 중에 가룟 유다. 가룟 유다만 유대 지역에서 태어난 것으로 추정되고 그리고 공부도 많이 하였고 어, 또 수나 이런 거에 세림에도 밝았고 아주 지혜로운 사람으로 꼽혔단 말이에요. 나머지는 전부 다 막 어부 막 뭐 그냥 어부는 공부할 시간이 별로 없잖아요. 책 읽을 시간이 별로 없는 거예요. 나 새벽에 나가서 밤새도록 물고기 잡고 낮에 자고 혹은 낮에 낮에는 물고기가 잘 안 잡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공부도 못했고 그냥 힘만 쓰고 얼굴이 시커멓고 타가지고 시커멓고 막 손은 막 투실투실투실하고 그런, 그런 사람 열한 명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한 명은 세리였어요. 세리. 세리는 누구냐면 지금으로 말하면 아, 뭐랄까 아이알에스 직원이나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고 뭐, 뭐 씨피에이일 수도 있고 하여튼 그런데 이 사람은 지금은 문제가 없는 사람이지만 그 당시는요 로마에서 사람을 뽑아요. 로마에서 로, Roman Empire에서 사람을 뽑아가지고 그 사람한테 미리 돈을 받아. 너는 이만큼 지역을 어, 세금을 걷어서 나한테 내라. 근데 세금을 걷어서 내는 게 아니고 미리 내 돈으로 세금을 딱 내놓고 내 맘대로 이, 세, 이 세리라는 사람은 어, 내 맘대로 자기가 어, tax collector가 너는 요만큼 내라, 요만큼 내라 자기 맘대로 정할 수 있어요. 그 로마 시대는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미워했던 거죠. 맘대로 정하니까 자기가. 자기는 백 원, 어, hundred dollar 이거 tax로 내놓고 로마 정부에 내놓고 자기는 오백 불 받아가 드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자가 되고 그러면서 욕을 먹게 됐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는 그, 그런 사람도 있는 거예요. 마태라는 사람은 tax collector였어요. 다 욕먹는 사람이에요. 이건 쓸모 있는 사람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여기 유, 가룟 유다밖에 없어요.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이 그렇게 보여주실 때 그 사람들 가지고 될까요? 막 고민하면서 기도했다는 거죠. 그리고서는 예수님이 그 사람을 뽑고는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할 사람이었냐면 같이 먹고 같이 자고 같이 생활하고 같이 다니고 그러면서 삼 년 동안 같이 다니면서 가르쳐야 될 제자들이어서 정말 중요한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리고 결국 예수님은요 승천하시면서 이 열두 제자에게 모든 걸 다 위임하고 올라가신단 말이에요. 그렇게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고심하시면서 뽑으실 때 고심을 하셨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게 밤이 새도록 기도하신 거죠. 밝으자 날이 밝자 밤새 기도하시고 산에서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다 오너라, 오너라. 그 중에서 열두를 뽑으신 거죠. 이 열둘에 들어간 사람과 아, 들어가지 못한 사람이 얼마나 다를까, 그죠? 열둘에 들어간 사람을 뭐라 그러냐면 사도라. 이게 다른데 제자들은 마세테스, 마세테스는 배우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apprenticeship을 가지고 배우는 사람들이고 사도라고 이 사람들 중에 열두 명을 뽑아서 아포스톨로스라고, 아포스톨로스는 보냄을 받은 자. 누, 누가 보냈어요? 예수님이. 열두 명 다 뽑아서 훈련시켜서 너희들은 보낸다. 그래서 보냄을 받은 자라고 이름을 칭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정말 중요한 일에 예수님은 사람을 이렇게 찾기를 찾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결정하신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제 두 번째 예수님이 큰 고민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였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오실 때부터 나는 이 온 인류를 구원하러 오셨다는 걸 아셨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자, 본인이 그걸 알고 있었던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계속 자라면서. 그런데 이제 그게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니까 믿음도 자라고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점점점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같이 식사도 하시면서 얘기도 하고 이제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어, 내 나랑 같이 먹는 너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막 그렇게 말했어요. 그럴 때 예수님이 아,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나를 팔 것이다. 그리고 가룟 유다를 탁 지명을 하게 되죠. 그리고 가룟 유다가 이제 음, 나가서 이제 예수님을 팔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과 함께 이제 예수님이 식사를 마쳤어요. 그 죽기 전에 곧 잡혀 며칠 있으면 죽을 텐데 그 돌아가시기 전에 드는 식사가 얼마나 맛있었겠어요. 이게 뭐 먹으리 대단히 그게 배가 고파가지고 그게 됐겠어요. 근데 제자들하고 함께 이렇게 마지막 만찬을 가지시면서 이제 제자들에게 자, 우리 함께 가자. 그리고 거기서 성찬식이 이렇게 우리가 그 유래를 가지고 하게 되죠. 그런데 이제 제자들과 함께 식사 다 하고 음, 산으로 기도하러 가시는데 거기가 어디냐면 바로 겟세마니라고 부르는 어, 그런 동산이었어요. 겟세마니는 예루살렘에 있는 곳인데 예루살렘 시내에서 아주 멀지 않은 가까운 곳에 이렇게 언덕이 쫙 있다고요. 거기에 지금도 이천 년 넘은 그런 나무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제 거기에 가서 기도하는데 정말 아주 이상한 이렇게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얘기를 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 마태복음 이십육 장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자, 제자들은 아까 열두 제자일 가능성이 많아요. 여기서는 아, 아포스톨로스, 사도, 사도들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어라. 예수님이 이제 지금 막 이제 죽게 됐어. 너무 힘들어. 그래가지고 막 기도하러 가는데 너희들은 저기 여기 앉아 있으라. 나는 저기 가서 기도하겠다. 같이 기도하자고 안 하죠? 조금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보면 제자들한테 너희는 여기 앉아 있어라. 나는 저기 가서 기도하겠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리고 넘어갑니다. 그리고는 거기에서 그 열두 제자 중에서 베드로, 그 다음에 야고보, 요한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갑니다. 너희들 나 따라와. 그래서 같이 가서 거기에서 여기 앉아서 이렇게 어, 데리고 가시면서 이렇게 말해요. 고민하고 슬퍼하사. 너무너무 막 아프고 힘들고 고민되고 그래서 슬퍼하시면서 이 세 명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다른 제자들은 가서 쉬어라 이렇게 말해놓고 이, 이 제자에게는 내가 마음이 고민돼서 죽게 됐어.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예요?
자기가 얼마나 힘든지를 제자들한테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예수님은 늘 하나님이시니까 뭐 그런 게 없, 병도 낫게 하고 사 죽은 사람도 살리고 빵도 만들고 떡도 만들고 물을 포도주로 만들기도 하고 풍랑을 잔잔케도 하고 바다 위를 걷기도 하고 말이죠. 호수 위를 걷고 이런 일이 없으셨어요. 근데 지금 예수님이 내가 고민해서 죽게 됐다. 그러니 너희는 나와 함께 깨어서 같이 기도해라. 나랑 나를 위해 기도해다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한 걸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몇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사람이 고민이 생겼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먼저 같이 고민해 줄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누굴지 뭐 모르겠어요. 주로 어 이제 목회자들, 어 또 아니면 교회 어 지도자들, 리더들, 뭐 팀 사역의 리더나 혹은 목장의 목자나 구역장이나 혹은 목회자나 이런 많은 사람들이 내게 이렇게 부탁합니다. 내가 지금 힘들어서 너무너무 죽겠으니 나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같이 기도의 동역자가 필요하고 또 친구들, 같이 믿는 친구들에게 내가 지금 이런 어려운 일이 있는데 이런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하는데 나를 위해서 기도해줘. 내가 너무 괴로워. 기도해줘. 그럴 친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분명히 그거는 혼자 짊어가는 고 지는 짐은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게. 그 믿음의 동료가 친구가 필요한 거예요. 믿음의 친구가 꼭 필요하지요. 그래 이제 그런 친구가 필요하다는 거 하나, 같이 기도하겠다는 거. 예수님은 예수님조차도 같이 기도해달라 그렇게 부탁을 했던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서 여기 머물러 있으면서 깨어 나와 함께 기도해다오. 우리도 고민이 생기면 가장 먼저 뭘 해야 되냐면 하나님께 기도하고요. 그와, 그와 더불어 우리 주위에 믿을 만한 사람, 함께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날, 나를 위해 같이 기도해줘. 내가 지금 이것이 너무나 결정이 어려워 하고 기도를 부탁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세요. 그, 음, 그 마더 테레사가 이제 아주 작은 공간에서부터 사람들 이제 죽어가는 길거리의 사람들을 이렇게 이제 근엄하게 죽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이제 지붕 있는 곳에서 누군가 케어 이렇게 케어해주고 도와주는 곳에서 돌아가실 수 있도록 그런 사역을 시작을 했을 때 많은 어려움이 찾아왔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그때 어떤 영국에서 한 젊은 여자가 와서 내가 같이 도와주겠다 해가지고 같이 이제 막 일을 하게 됐는데 그 여자가 병에 걸리면서 거기 도저히 살 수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젊은 여자인데도. 그래가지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근데 글쎄 이 여자가 그 휠체어를 타는 신세가 됐어요. 얼마나 몸이 약했으면 그랬겠어요? 그 휠체어 타고면서 거기에서 계속해서 이 마더 테레사는 캘커, 인도의 캘커타에서 사역하면서 어, 자기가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전화하는 거예요. 영국으로. 앤, 거기가 애나인가 앤인가 그런데 어, 내가 지금 이런 어려운 문제가 있으니까 나를 위해 기도해줘. 그럼 내가 그러지요. 그리고 영국에서 늘 같이 기도했어요.
그게 동력이라는 거예요. 동력. Co-work하는 거죠. Co-work. 그래서 그렇게 그 사람의 힘으로 다 같이 기도의 힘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고민이 찾아왔을 때 가장 먼저 기도하고, 두 번째로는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서 그분과 함께 기도하는 것이 매우 이렇게 좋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어, 예수님은 이렇게 고민하시는 기도가 거의 없었던 걸 알 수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가 본 두 가지 케이스에서 이런 고민하는 고심한 흔적이 나타나고, 예수님이 매일이 기도의 삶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막 뭐를 우리처럼 고민이 많고 걱정되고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그런 건 별로 없었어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은 그런 일이 생기기 전에 늘 먼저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평소에 아, 습관에 따라서 습관적으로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고, 아, 또 뭐 아홉 시 기도, 열두 시 기도, 세 시 기도 기도하고 늘 기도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가정예배 저녁에 성경 이렇게 보면서 말씀 보는 거 너무 중요해서 우리 져니교회 식구들은 누구라도 다 저녁에 잠깐이라도 성경 한 장씩 이렇게 읽으면서 생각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되고, 아침에 일어나서 말씀 묵상하는 것은 꼭 해야 되죠. 그래서 한, 기도는 처음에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하는 거죠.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저렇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두 번째로 기도는요, 하나님의 능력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막 고민하면서 기도하는 이 마지막 돌아가 잡히던 날 밤에는, 이거 내가 지금 예수 하나님께서 너 이 잔을 네가 받아라. 너 이거 받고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죄를 지고 도, 죽어, 죽어야 될 것이다. 예수님이 그 받을 힘이 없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 고통스러운 가운데, 그 비웃음 가운데 제가 어떻게 그렇게 하겠습니까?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이 잔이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래도 예수님 뭐라 그래요? 그래도 하나님 뜻대로 해주십시오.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그 전에 없던 힘이 점점 점점 생기는 거죠. 그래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지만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다 할지라도 못할 때가 많거든요. 힘이 없어서. 그럴 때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힘을, 능력을 얻게 되는 것이죠. 자, 이제 오늘 우리가 본 말씀처럼 우리는 우리도 어려움이 생겼을 때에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뜻을 보여주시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시는데, 생각할 것은 나 혼자 기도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에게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이나 부모나 형제 자매에게 내가 이런 이런 고민이 있으니 같이 기도해달라. 이것은 예수님의 방법이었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우리 져니교회 식구들, 또 출타 중에 있는 식구들 모두 음, 기도의 제목이 있을 때 아, 함께 기도의 제목을 나누는 것은 어, 성경적인 방법이고 또 기도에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아, 그런 아, 고민을 넘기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